해설하고 이제 대전에서 서울 이제 와야 되지 않습니까? 집에. 근데 연장전까지 가가지고 이제 늦었어요. 그러니까 기차 끊기고 하는 건 아는데, 그렇지.
네.
연장 가고 해서. 근데 가는데 이제 야구장 입구에서 차가 좀 막혀서 서 있는데 아무리 남자라도요, 겁이 없어도 갑자기 무방비 상태로. 근데 꽉꽉 뚫리고 놀래요.
놀래죠.
그래서 창문 내렸는데 저 이병헌 위원님 서울대역 사거리 쪽 사시죠? 저 집 낙성대인데 기차도 끊기고 뭐 버스도 어쩌고 해가지고 태워달라는 거죠.
어머! 너무했다.
근데
그거 어떻게 해?
야구 보러 왔던 팬이,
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러 온 거죠.
응원하러 왔던 팬이.
대전 야구장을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술이 좀 과했어요, 그분이.
아, 안 돼, 안 돼.
그러면 안 돼.
술 냄새가 이제 확 나니까 또 젊은 분이고 그래서 안 된다고 하니 할라니 또 그분이 또 이렇게 글 같은 거 올리고 뭐 치사하다 그럴까 봐 고민 좀 하다가 아 그럼 타시라고.
무서워. 자고 간다 하면 되죠.
그럼 뒷자리에서 주무시라고 하고 이제 태웠거든요.
예, 예.
예.
주무시라고.
근데?
그날 이제 차가 좀 막힐 거 아닙니까?
예.
집까지 오는데 한 2시간 한 반 걸렸거든요.
예, 근데요?
타자마자 내릴 때까지 아니요, 한마디도 안 쉬고 <clears throat> 잠시도 안 쉬고 저한테 야구 얘기를 2시간 반
코브라?
아, 일 이제 끝났는데.
해설을 4시간 반 동안 해설했는데 그 사람한테 2시간 반 또 하는 거죠, 야구 얘기를.
너무 힘들다.
근데 오다가 제가 오죽했으면 아니 술도 좀 드신 것 같고 또
야, 너무 힘들다.
주무세요, 제발.
경기 시간도 길었는데 안 피곤하세요? 그랬더니 아유 위원님 차 탔는데 어떻게 잡니까?
왜냐면 반가워서,
그러니
이런 기회가 어딨어.
반가워서.
근데 사실 그 마음은 이해가.
그것도 그거 아시죠? 뒷자리에서 술 냄새 나는데 이렇게 앞에 의자에다 팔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 여기다 대고.
걸쳐갖고. 어머.
냄새나고 술 냄새.
그러니까 제가 술 냄새가 너무 나니까 잠도 안 와, 저는. 그냥 중간에 열받아가지고 너무 괴로워가지고 저기 정말
안전운전 하셨겠네요. <laughs>
오지랖 사건.
안 주무시면 그냥 내려드립니다. 내려줍니다. 그러니까 좀 조용하시라고.
아유.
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은 오늘만 보고 이제 다음부터 안 보면 되거든요.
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1대1로 얘기할 기회가 없잖아요.
이야.
야구 좋아하는
없죠.
아니 그러니까
분들이라면.
근데 더 열받는 거는, 더 허무한 거는 같은 동네인 줄 알았어요, 진짜.
저런 일을 당해야 이제 안 한다고. 아니야.
아니에요?
아니야.
아니고 저 방배동쯤 가서 저 여기 사는데 내려주세요 그러고 내리는 거예요.
내려달래.
어.
아.